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오늘은 췌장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췌장은 우리에게 뭐 들어는 봤지만 췌장이 뭔지 잘 모르고 익숙치 않거든요. 그래서 췌장은 역할이 뭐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혈당 조절에 관련된 인슐린이나 글루카곤이라는 이 호르몬을 분비하는 두 가지 역할을 췌장이 하거든요. 췌장과 관련해서는 여러 이제 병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가 이제 췌장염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로 당뇨병, 이것도 췌장과 관련이 된 거고요. 그리고 낭포성 섬유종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췌장암이라는 게 있거든요. 다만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고, 보통 무증상으로 한동안 얘가 이렇게 힘들어 하다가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제 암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위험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평소에 이 췌장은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조기 발견만 하고 조기 검사만 하게 되면 조기 생존율은 굉장히 높아요. 치료율도 높고. 췌장암이 주는 어떤 신호나 몸의 어떤 증상 관련해서는 이전에 찍은 췌장암이 주는 신호라는 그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브로콜리예요. 뭐 무슨 암 얘기하는데 브로콜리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브로콜리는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선정한 십 대 암 예방 음식에 들어가거든요. 브로콜리에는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에 이제 풍부하게 들어있는 것이 루테올린과 설포라판, 그리고 플라보노이드가 있는데요. 얘들은 전부 항산화 성분이에요. 그래서 췌장 암세포가 이렇게 성장하는 것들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C도 무척이나 풍부해요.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에 꼭 필요하고요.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C는 레몬에 한 두 배 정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C뿐만이 아니라 각종 미네랄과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이 들어있으니까요. 브로콜리 많이 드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브로콜리와 함께 시금치, 케일, 뭐 겨자잎, 근대 같은 이 녹색 채소들 있잖아요. 이 녹색 채소들에도 루테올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췌장을 보호하고 췌장암을 낮출 수 있으니까 충분히 드셔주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브로콜리 드실 때 대부분 데쳐 드시거나 뭐 이렇게 드시잖아요. 근데 브로콜리는 드실 때 쪄서 드시는 것이 제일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고추냉이나 겨자 같은 곳에 찍어 드시면 항암 성분이 훨씬 더 잘 발휘가 돼서 효과가 크게 나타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우엉입니다. 저도 요즘 우엉차를 먹거든요. 사실 부모님께서 우엉을 이렇게 하다가 잘라가지고 그늘에다가 잘 건조했다가 프라이팬에 한번 이렇게 덮어가지고 주시거든요. 사실 우엉의 효과는 뭐 간세포를 보호하고 항산화 효과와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우리는 염증 완화와 해독에 좋은 식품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우엉 뿌리에 있는 이눌린 성분은 식이섬유인데요. 혈당을 천천히 서서히 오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췌장이 피로를 덜 느끼게 해줍니다. 거기다가 우엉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데요. 우엉의 악티게닌이라는 성분은 암세포로 공급되는 당질을 이제 차단을 해가지고 암세포가 더 이상 증식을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암세포의 변성과 전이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우엉은 장 속에 유익한 박테리아, 즉 유익균을 증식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증식을 하게 되면 면역에도 좋게 작용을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다만 우엉은 좀 냉한 성질이 있어요. 뚱뚱하고 뭐 당이 있고 몸이 튼실한 분들은 우엉차를 진하게 드셔도 상관없는데, 좀 마르고 손발 냉하고 설사 있으시고 한 분들은 우엉을 드실 때 조금 연하게 해서 이렇게 먹어가면서 몸 살펴가면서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양배추인데요. 양배추 하면 떠오르는 것은 위장을 보호하는 거잖아요. 뭐 비타민 유도 있고 비타민 케이도 있고 해가지고 위장의 염증도 막아주고 속쓰림 같은 것도 없애주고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어, 채소입니다. 특히 이 비타민 케이 같은 경우는 위장 출혈도 막아주고 또 그로 인해서 췌장도 이렇게 건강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췌장에는 무척이나 이로운 채소입니다. 사실 이 양배추는 드실 때 삶아 드시거나 뭐 이런 거보다는 생으로 드시는 게 좋은데, 그러니까 뭐 샐러드나 이런 것들 잘 해서 드시고, 꼭 열을 가해서 드시고 싶을 때는 쪄서 드시면 조금 더 이롭게 좋은 성분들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췌장에 도움이 되는 음식 마지막은 토마토인데요. 토마토가 이렇게 붉잖아요. 이 붉은색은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때문에 그래요.
이 성분은 항산화와 항염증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혈관과 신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리고 토마토에는 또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 A는 노화와 암을 발생시키는 활성산소에 대응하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췌장염이 있으시면 이 비타민 A가 많이 부족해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토마토를 많이 드시면 부족해진 비타민 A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토마토에는 칼슘, 칼륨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고 또 체내 수분량을 조절해서 과식을 예방하고 또 소화를 촉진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토마토를 많이 드시게 되면 위장, 췌장, 간장의 소화 효소 작용이 활발하게 됩니다. 토마토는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익혀 드시는 것이 항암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익혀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췌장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쁜 것을 안 하는 거잖아요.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술이고요. 술을 많이 드시면 만성 췌장염 같은 것들을 유발할 수 있고요. 흡연이에요. 두 번째는 흡연하시는 분들이 췌장암 발병률이 안 하시는 분들보다 한 일 점 칠 배인가 이 정도 이렇게 높습니다. 그래서 술이나 흡연은 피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건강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